피고인 총리는 이십이 시 사십사 분경에 상의 안주머니에서 문건을 꺼내어 읽은, 읽어본 후에 다시 이를 집어넣는 모습이 확인됩니다.
저 여자분은 누굽니까?
증인 오영주 장관입니다.
아, 그러면 거의 이제 성원이, 아니 근데 오, 제가 저 시간이 잘못된 것 같아요. 이십이 시 사십사 분이면은 아까도 그 저 안가 저게요. 제 기억에는 출발을 일곱 시쯤에 해서 안가에서는 한 십오 분쯤 만나고 돌아온 시간이 일곱 시 한 사십 몇 분 된 것 같은데 십팔 시대로 나왔고,
아, 지금 저 자리에는 증인은 없는 상황입니다.
아니 아니 저 자리가 어쨌든 계엄 선포 후라는 얘기인데요.
예, 예, 맞습니다.
그렇죠?
예.
계엄이 이십삼 분인가 뭐 몇 분에 선포됐으니까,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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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네. 저기에 제가 있습니까?
없습니다.
네, 그럼 제가 알기가 어렵지 않습니까?
그 취지는 지금 피고인이 안주머니에서 그 문건을 꺼내 읽은 후 다시 집어넣는 걸로 봤을 때 이 문건을 증인이 건네줬던 별도의 특별, 특별 지시 문건으로 보이는데 그 문건을 준 사실이 있느냐 이걸 묻는 겁니다.
네. 네. 아니, 그런 추정으로 물어보시는 걸 제가 어떻게 답을 하겠습니까?
네.